이거 그 노래 하자. 모르는 노래 하는 거 어때? 다시 한번 모르는 사람 노래 어때? 어때나? 이거 자꾸 쫓아오는 느낌인데 말이야.
누가 오늘 쫓아오는 느낌인데?
이거 그 노래야. 내 별명은 돼지.
누가 오늘 쫓아오는?
근데 살쪘대 하니까 살쪘다가 말해. <laughs> 내 별명은 돼지 알겠지? 살쪘대요. 살쪘대요. 살쪘대요.
이제 나 고등학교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 중학생. 나 7학년, 이제 7학년 들어가야 되는데 말이야.
나 이제 7학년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그러게. 아! 언니! 큰일 났어! 야, 고돌이 이제 내가 네 언니 맞다. 나도 이제 너랑 똑같아. <laughs>
응, 살쪘으면 하면 뭐지? 야야. 아, 왜? 난 니혼이 말하면 안 돼?
신비야, 나 날씬해지게 해줘.
아!
그래. 이제 못생기기만 하면 안 돼?
응, 못생겼지. 셀피, 가드히, 우리 몸 알아보네. 셀피, 가드히, <laughs> 우리 몸 알아보는 거! 응, 아무 이상 없는데.
신비야.
셀피, 가드히 할 때만 니훈이가 못생겼어, 알겠지? 목소리가, 알겠지?
어떻게 했어?
아무래도 못 조사하겠어.
신비야, 나 소원 성취하자. 귀신 잡고 와. 어, 뭐야.
아우, 신비 짜증나! 신비쌤! 신비쌤이라고. 신비쌤 귀신도 잡아주세요.
그럼 나무 갖고 와.
나무는 무슨, 에이!
나무 저기 있잖아, 아리야.
저 나무는 미루나무였대. 미루나무는 죽은 자가 있는 거야. 속 억울하게.
이게?
이건 미루나무 아니야? 잠깐 너가지.
잠깐, 이건 미로나무 아니야? 미로나무는 있다고.
미루나무는 안 돼, 왜?
미로나무에 꽃을 심어주고.
아니야, 죽은 사람이 있는 나무야.
꽃을 심어주고.
알겠지?
아!
선생님.
미안하고 해.
미안.
오늘
이게 뭐예요? 여기 가봐. 그럼 나 신어줘. 너무 말랑말랑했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
미루나무를 가져오면, 아니, 미루나무를 가져오면 어떡해요? 라고 니온이가 이렇게 했대.
알겠어, 다시.
미루나무를 가져오면 어떡해요? 라고.
미로나무를 가져오면 어떡해요?
미루나무 죽은 자가 있단 말이에요, 말해.
미로나무는 죽은 자가 있단 말이에요. 다시 올라가봐.
뭐, 아니.
와, 진짜 나처럼 잘했다.
그래, 또 돼지가 됐대, 갑자기.
골골골. 아!
<laughs>
심쌤! 아, 나 어떡해!
근데 이상한 본 것 같아.
엄마 찾나?
오, 학원차였대.
빨리 가자.
이건 아이기스 학원차였대.
아,
이거 아이기스 학원차야, 알겠지?
헷갈리겠네.
알겠잖아?
뭐?
어인 타. 아이기스 내 학원차 왔잖아, 말해, 얘. 내 학원차 왔네, 말해, 얘.
리오나 벌써 가?
응, 학원차 왔어, 말해, 얘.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왜 갔어? 학원차 가서 라고 하지. 니온이가 학원차에 왔네, 그치? 이거 저 뭔데? 학원차가 벌써 왔어, 말해, 니온이가.
학원차가 벌써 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라고 말해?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는데.
감.
하랴, 언니 오빠랑 손잡을까?
얘도 오빠야, 그치?
응. 나나나나나.
동생.
와, 언니 오빠다! 제가! 야! 찌진, 찌진. 뭐야, 일진들이었잖아! 와!
일진들 동생 어때? 일진들이구나.
일진들 대장인 것 같은데, 학교에서.
아, 깡패구나. 깡패 무서운, 알겠지?
응.
무섭게 생긴 게 일진이야, 깡패, 알겠지? 뭐야, 깡패였잖아, 말해.
뭐야, 깡패잖아. 야, 너 신발 내놔.
일진이구나, 말해.
못해요!
일진이야, 말해.
일진이야!
자, 이제 돌아온 후 차가 또 세워야지.
아, 이거 왜 이래! 응? 하리야, 빨리 가자. 저성 진짜 정신 이상해. 맞아.
구하리너? 하고 오늘 하고 빼먹이고 전화했어, 구하리.
아!
혼나부예?
리오나! 리오나! 리오나!
쟤 이상해! 아유, 하리야, 노란 머리랑 놀지 마. 걔 노란 머리 아닌데? 그래?
제 남친이야! 뭐라고 하지?
뭐야?
남친 말이야.
하긴 잘생기긴 했다.
남친아, 오늘 내 남친 리온이라고.
리오나, 리오나, 리오나,
제 여친, 나도 여친이고, 얘 여친 한두 명도 아니야. 뭐라고 하지?
100명이야?
아니, 여자애들 다 좋아해.
아, 105명이겠네, 그럼.
또, 우리 사귀자 했던 저저 얘 또.
우리 사귀자.
106명 말해. 예.
106명.
미루나무까지 말했대. 우리 사귀자. 우리 사귀자. 미루만 여자야 말해. 예.
미로도 여자구나.
107명 말해.
107명이네, 107.
107명?
뭐가 107명? 제 여자친구.
뭐 나가지?
뭐?
근데 남자까지 저자 사귀었대. 우리 사귀자. 108명 말해. 108명 말해.
108명.
108명이라고 라고 말해.
이게 뭐야? 이거 던져봐. 이거 사라 카드야. 사라 카드라니.
근데 얘까지 사귀었대. 강민까지 사귀었대. 우리 사귀자. 109명 말해. 우리 사귀자. 우리 사귀자. 우리 사귀자. 109명 말해.
귀신들도 갑자기 하죠? 우리 사귀자.
110명 해야지.
100. 아유, 힘없다.
110명 말해.
110명. 우리 사귀자. 백이기. 우리 사귀자.
111명 말해.
111명.
아. 우리 사귀자. 구하리 어쨌든 구하리다. 구하리 집에 가서 보자. 세 번째 잡아 6cm다.
우리 사귀자. 리온 엄마까지 이래. 근데 하리 엄마까지 이랬대. 우리 사귀자. 112명 말해.
112명이네.
근데
우리 사귀자. 113명.
근데 리온 엄마까지 사귀었대. 우리 사귀자. 엄마까지 말해.
114명. 엄마.
또 아빠까지 우리 사귀자. 115명 말해.
115명.
너무 많아. 라고
너무 많아. 살찌미지 마.
또 이때 우리 사귀자.
뭐야? 프랭크야? 아니 예수교야?
사귀자.
사람 좋아야겠다. 김사라!
김사라 여방이 갇혔어.
야, 김사라 너 어디 있어?
아, 왜 그래? 띵. 우리 사귀자. 우리 사귀자. 116명. 남친 왜 이렇게 여친 왜 이렇게 많아? 라고 하지.
왜 이렇게 많아?
116명이래. 라고 하지. 116명 말해. 116명이라 라고 하지.
116명?
또 있다. 또 윙크 못 때. 우리 사귀자.
윙크는 여자야 남자야?
윙크는 여자.
여자처럼 해야지.
우리 사귀자. 117명 말해.
아! 깔고 있어.
117명 말해.
117명.
그래 봤을 때 생명 근데 얘까지 근데 얘가 움직여. 우리 좀 사귀자. 아이고 우리 좀 사귀자.
오빠야 우리 사귀자.
118명 말해.
118명.
우리 사귀자. 119명 말해.
사피리 카드 힘
난 사랑까지 그랬대.
우리 사귀자 오빠.
120명 말해.
120명. 오빠 왜 그래?
내 남친이 내 여친이 120명이야 말이야 말해.
내 여친은 120명.
뭐라고 말해.
오빠! 오빠!
여친이 120명이래. 뭐라고요 말해.
사랑까지 기다려.
근데 얘들도 사귈 때 우리 사귀자 122명 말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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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21명 말해.
나무도 세우고. 루비나 한번 떨어졌네. 사라 카드다. 사라야 네 카드. 셀피리 카드의 힘. 불꽃 파라바 탈탈탈. 아, 뜨거, 뜨거, 뜨거. 지금 뭐하는 짓이야? 깡패자. 얘도 왜 이래? 아! 깡패야, 깡패야, 언니.
하리 엄마가 나한테 하리 엄마가 꼭 잡아 재판하 경찰이다.
이 집이잖아.
이런 거지. 이 녀석 아주 혼쭐이나 봐야겠네. 잘못했다 얼마 말이야.
잘못했어요, 엄마.
너희들이 콩나무에
엄마!
우아이 우아이 하고 땡땡이 치고 당구가 일지도 금지 명심해.
9월이에요?
쟤 아니 살짝 혼나 뭐야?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
40 42탄.
사라야 집에 가자.